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둘째 아들이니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할렐루야! 행복한 아침 묵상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기 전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지만 운전을 하기 전에 운전을 할 수 있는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필요합니다. 그 운전면허증을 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봐야 하죠. 열심히 공부해서 필기시험에도 봐야 되고 또 주차장에서 주차를 잘할 수 있는 주차시험, 도로에서 운전을 잘할 수 있는지 도로 주행시험을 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통과해야만 운전을 할 수 있는 운전면허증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어떠한 자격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자녀 삼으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시고 그 보혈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그 예수님의 권세가 어디서 왔기에 성전에서 상을 뒤엎고 무화과나무를 저주하느냐며 시비를 거는 종교 지도자들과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침례 요한의 권세에 대하여 반문하시고 그것에 대하여 답을 하지 않자 그렇다면 예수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하는지 답하지 않겠노라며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포도원의 두 아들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포도원 두 아들의 비유는 이 포도원 주인인 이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오늘 밭에 가서 일을 하라고 말했을 때 첫째 아들은 네, 알겠어요 하고 밭에 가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오늘 너가 밭에 가서 일을 좀 해봐. 그러자 둘째 아들은 하기 싫다 하고 밭에 일을 하러 갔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아버지의 말을 듣고 잘 따른 사람인지 그 말씀의 비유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 비유 자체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중에 누가 아버지의 말을 들을 것이냐 물었을 때 둘째 아들이라고 대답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 답이 옳다는 것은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생각해 볼 때 누가 첫 번째 아들이며 누가 두 번째 아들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예수님의 말씀의 의도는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첫째 아들이고, 그리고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세리와 창녀가 둘째 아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아버지의 뜻은 포도원에서 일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의 아버지의 그 뜻에 말에 잘 따른 사람은 그것은 우리가 다 당연히 잘 알고 있는 둘째 아들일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과 같이 아버지가 원하는 것, 아버지 말에 그대로 잘 따르고 행한 것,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였는가라는 그 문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아들이 포도원 주인인 아버지의 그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라는 그 명령을 답한 그 내용의 표현을 보고 우리는 그것이 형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을 율법을 지키는 행위와 율법을 주신 목적으로 구분하여 율법을 지키는 행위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아들과 같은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과 같은 그런 율법을 지키는 그 행위는 있지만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의는 없기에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것이 그들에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행위를 지키는 것을 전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도와 의로 왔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에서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유에서 본다면 요한의 의와 도는 포도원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신앙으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포도원의 주인인 아버지가 일하러 가겠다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을 하러 가는 것이듯 율법의 행위와 소유의 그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의와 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그 특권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하나님의 의와 도를 우리가 세상에 실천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가득 넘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실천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우리가 늘 감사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께 거룩하고 정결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늘 기억하며 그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 말씀을 이 땅에서 전하며 하나님의 귀한 특권인 자녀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 가운데에, 모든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